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대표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의 파빌리온 이름은 강호지락입니다. 강호지락은 자연을 벗삼아 누리는 즐거움이라는 의미를 가진 과거 퇴계 이황의 글로 속세의 혼란에서 벗어나 자연으로 돌아가는 인간의 속성을 나타내는 뜻으로 잘 쓰이는 문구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자연을 위하고 그들과 공생할 수 있는 곳이 얼마나 도시에 존재할까요? 떠올리는 장소들 역시 자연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위해 도시에 자연을 가져다 놓은 형태는 아닐까요? 우리들도 강호지락의 말과 같이 자연을 위해 만들어진 곳에서 그들과의 공생을 할 수 있는 장소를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발표 순서 보여드리면서 그에 대한 저희의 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과 같이 우리 주변의 건축물들은 온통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그들의 편의에 의해 만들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심지어 동물원과 식물원들도 사람들이 자연을 구경하고 즐기기 위한 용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연을 위한 사람들이 동식물과 공존하고 그들을 위한 행위가 일어나는 공간을 서울숲에 세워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그러한 자연과 공생하기 위한 형태로 먼저 육각형을 떠올렸습니다. 육각형은 한 점에서 이어져 모든 면이 접해질 수 있는 형태로 서로 서로를 연결하고 이어주며 의지하는 형태입니다. 자연 조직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육각형은 다른 도형들보다 하늘과 땅에 가장 크게 면할 수 있고 주변과의 확장성도 커 보입니다. 육각형은 6개의 면이 모여서 만들어집니다. 저희는 그 면들을 식물과 동물, 사람들에게 적합한 모습들로 모듈화하였습니다. 그중 저번 critique 때 타공판 디자인의 이유가 부족하다는 critique을 받고 저희가 왜 불규칙적으로 타공 패턴을 만들었는지에 대한 다이어그램을 추가해보았습니다. 불규칙한 타공 패턴들은 나무 밑, 나뭇잎 사이사이로 들어오는 불규칙한 빛들과 그림자의 형태를 본뜬 것이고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이 타공판은 위쪽의 식물들과 같이 배치되어 밑에 사람들에게 나무 밑의 그늘과 같은 쉘터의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매스의 발전 과정입니다. 나선형의 매스는 자연과의 연결성을 부여하며 사방으로 뚫린 것처럼 벌집 형태의 매스를 비워낸 모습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각각의 모듈화된 판들은 용도별로 활용을 위해 위치에 맞게 배열되지만 육각형으로 연결되어 서로서로를 의지하는 형태는 식물, 동물, 사람이 함께 공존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육각기둥은 한 방향성을 갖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정면과 측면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다르겠지요. 정면은 모듈 판 사이사이에 동식물과 사람이 담겨있는 것처럼 보일 것이고 측면에서는 오히려 모듈 판들의 면들이 더 잘 보여질 것입니다. 또한 측면에서는 그 속의 객체들이 겹쳐지고 어우러져 같이 존재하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형태에서 식물, 동물, 사람의 공간과 동선은 그들을 위해 만들어진 모듈 판에 의해 나눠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행위들은 자연과 동물, 사람들의 공생을 담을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디자인 도면들의 모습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강호지락 파빌리온에서 일어나기를 기대하는 식물과 동물, 사람들의 모습이 보여지는 투시도입니다. 동물, 식물, 사람들은 따로 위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분명히 이 육각 모듈 속에서 공생합니다. 위쪽에 식물들이 가려주는 햇빛들 사이로 새들이 날라와 앉을 수도 있고 사람들이 들어갈 수 없는 동물의 스케일에 맞춘 모듈 사이로 사람들을 무서워하는 다람쥐들이 돌아다닙니다. 그들을 사람들은 지켜봅니다. 식물들이 햇빛을 더 잘 받을 수 있게 옮겨줄 수도 있습니다. 1차에서 생각한 시공 과정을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1차 구조 실험 모형을 만들고 critique을 받으며 구조적으로 발전이 필요함을 느꼈습니다. 모델링 형태가 라멘 구조로 상부의 뒤틀림을 받아주기 위한 하부 구조를 생각해 봐야 했으며 저희가 생각한 육각판을 잇는 커넥터들은 서로가 힌지 이음으로 이어져 부정정 구조물로 해석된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어서 2차 구조 실험을 통해 이러한 구조 문제들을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먼저 상부의 뒤틀림을 받아주기 위한 하부 구조의 필요성으로 하부를 땅에 고정할 수 있는 하부 고정단을 형성하는 해결책을 제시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앞선 부정정 구조를 정정 구조물로 바꾸기 위하여 튼튼한 육각형 구조의 형성이 필요했고 육각판과 커넥터 사이에 다이아프레임을 넣어 육각 모듈의 형태가 흔들림이 없도록 고정하는 방법을 생각해 보았으며 커넥터의 양을 2배로 늘리는 해결책을 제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힌지 이음으로 연결되었던 부재와 부재를 알루미늄 판과 볼트, 너트로 고정하는 방향성으로 바꾸어 커넥터를 고정하는 해결책을 제시하였습니다. 앞서 설명한 구조 해결책을 반영한 디자인 도면의 모습입니다. 이를 구조적으로 증명하기 위해 2차 구조 실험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1차 때보다 스케일을 2배로 키웠으며 재료 역시 저희가 생각했던 목재로 만들어 구조의 실현 가능성을 증명하고자 했습니다. 투명 다이어프레임 그리고 볼트와 너트로 각 모듈을 고정하는 형식으로 만들어진 모형의 모습입니다. 이상 명지대학교 강호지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발표 재밌게 잘 봤고요. 우선은 뭐 이게 1차 디자인 회의 때는 어떤 내용들을 그거로 봤나요?
어떤 내용들이 있었어요? 예.
네, 일단은 하부가 일단 띄어진 형태가 좀 구조적으로 불안정하다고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방향성이 너무 일방향적이지 않냐, 약간 그런 말씀을 주로 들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뭐 어쨌든 학생분들이 아마도 이거를 현실적으로 세워야 되는 부담감 혹은 만들어야 되는 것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의 뭐 현실적인 이유들, 혹은 어떤 경제적인 이유들 이런 걸 갖고 우리가 좀 자체 판단을 하면서 좀 디자인을 좀 줄여나가기도 하는데, 만일 이게 hexagon이 어쨌든 중요한 요소잖아요. 뭐 그냥 디자인적으로만 봤을 때는 hexagon으로 시작하면은 다 hexagon으로 끝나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완성도 측면에서는 뭐 디자인의 완성도 혹은 그 디자인을 이야기하기에는 뭐 좋은 것 같아요. 뭐 지금은 사실은 단면에서는 hexagon인데 평면에서는 hexagon은 사실 사라졌죠. 그렇죠? 뭐 이거는 사실 앞에 조도 마찬가지예요. 뭐 경기대도 마찬가지고 명지대도 마찬가지고, 뭐 입면에서의 어떻게 보면은 다이아몬드 형태 혹은 hexagon의 형태, 뭐 이런 약간의 구조적인 형태를 사용을 하려고 geometry를 가져왔는데, 궁극적으로 이렇게 결과적으로 남은 거는 단면에서만 혹은 입면에서만. 그럼 사실 이렇게 우리가 어쨌든 뭐 기하학을 다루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렇게 좋은 결과물로는 뭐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뭐 그건 사실 뭐 두 학교 다 마찬가지 얘기고, 뭐 그건 아마 학생분들이 좀 현실적인 이유에서나 뭐 디자인을 하면서 좀 약간 막히는 부분에서 조금은 타협을 해서 뭐 만든 것 같아요. 뭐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어쨌든 근데 내용적으로는 저는 뭐 두 학교 다 재밌게 보고 있어요. 두 학교 다 재밌게 보고 있고, 명지대도 마찬가지로 좀 지금 약간 동물이라든지, 예, 저 이렇게 투시도에서 보면 밑에 공간은 동물과 사람이 같이 사용을 하고, 위에 공간들은 좀 더 식물들이 이렇게 사용하는, 그래서 약간은 부분적으로 영역을 나누면서 동식물을 좀 고려한 모습들이 좀 눈에 보이는 것 같아서 뭐 그런 부분들은 좀 재밌게 봤고요. 하나는 뭐 일단 이것도 뭐 최종적으로 설치를 하는 건가요? 아까 뭐 목업 같은 것들을 만드는 장면들이 필름으로 있었는데.
좀 하고 있어가지고 네, 그 1대5 모형을 그거 설치를 할지 아니면은 더 크게 만들어서 설치를 할지 아직 고민 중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온라인 전시나 어쨌든 작업 결과물들을 뭔가 메이킹 영상 혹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담았으면 좋겠어요. 또 아무래도 뭐 UAUS 취지 측면에서는 이렇게 실제 1대1 스케일 혹은 뭐 mock-up이라도 이렇게 만들어보는 실제 현실적으로 이렇게 사용 가능한지 구조적인 스터디나 만들어보는 것들이 중요하니까 그렇게 만들어봤으면 좋겠고, 뭐 앞에 지금 뭐 경기대도 그렇고 명지대도 그렇고 두 팀 다 디자인적으로 좀 시간이 있다면은 디벨롭을 더 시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아까 뭐 이건 경기대 앞에 스튜디오 이제 얘기긴 한데, 제가 구조적인 것들이 좀 평면적이라고 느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상호지지 구조라고 해서 reciprocal structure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굉장히 입체적인 구조를 만들 때 사용되는 구조 방식인데, 뭐 그런 것들이 뭐 그 지금 만들고 있는 어떤 형태나 구조를 좀 만들 때 약간 도움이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명지대 같은 경우는 약간 평면적으로 뭔가 이렇게 메비우스 띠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이어지는 어떤 형태를 좀 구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 좀 이게 현실 1대1로 만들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1대1 만들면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네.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네. 혹시 뭐 다른 궁금한 사항이나 뭐 다른 분들 혹시 질문하실 부분들이 있을까요?
명지대학교 팀인데 혹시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그 디자인상에서 저희가 단면에서는 육각형 구조가 잘 드러나는데 이제 평면이나 다른 데서는 안 드러나는 걸 지적해 주셨잖아요. 근데 그 제가 육각형 구조를 내세운 거를 지금 단면적으로만 풀었는데 그거를 평면으로까지 형태적으로 드러나는 게 좀 많이 중요한지가 궁금합니다.
그게 어쨌든 뭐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헥사곤을 갖고 디자인을 한다 하면은 우리가 주로 보는 이미지나 뭐 벌집 구조라든지 아니면 뭐 어쨌든 뭐 입체 안에서 뭐 일종의 보로노이 구조라든지 우리가 그런 뭐 약간 과학 안에 있는 어떤 형태들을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실은 건축이 뭐 그대로 가져온다? 뭐 그거는 사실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뭐 육각형으로 된 어떻게 보면은 평면의 구조들을 여러분들이 뭐 현실의 공간에서도 가끔 볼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단면이 육각형으로 구성된 어떤 공간들이 여러분들이 실제 지어진 건물에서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꼭 그렇게 모든 건물을 다 지어야 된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우리가 어쨌든 일종의 이게 건축 디자인 혹은 건축 설계 안에서 육각형을 사용한다 했을 때 뭐 더 의미, 육각형을 사용한다는 게 더 의미 있으려면 아무래도 육각형으로 시작해서 육각형으로 모든 것들이 끝나는 방향으로 디자인이 되면은 우린 훨씬 그게 좀 더 많이 디벨롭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훨씬 더 흥미롭게 재미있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어느 정도의 뭐 중요도냐, 글쎄요, 어느 정도의 중요도, 뭐 제가 그거를 뭐 이렇게 판단 기준을 뭐 이게 그래서 뭐 만일 예를 들어서 심사에 한 80% 혹은 뭐 100% 영향을 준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죠. 그건 어디까지나 이건 여러분들의 작업이고 여러분들이 뭐 얼마만큼 실현하느냐 뭐 그거에 따라 다른 거니까, 뭐 그거의 판단 기준은 뭐 저 포함해서 다른 뭐 심사를 보시는 분들 그건 좀 다를 것 같아요. 다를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어쨌든 헥사곤을 사용을 하면서 어디까지 보여줄 수 있을지 뭐 그거는 스스로가 좀 판단을 해서 기준을 좀 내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근데 1차에서도 얘기가 나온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한 방향으로 방향성을 만드는 부분들, 그 부분이 좀 뭐 이렇게 크게 약간 지적할 만한 사항이다. 사실 저도 그 같은 얘기죠. 단면에서만 육각형이 보인다는 거. 그게 뭐 약간의 뭐 방향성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그 공간의 어떤 보이는 부분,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근데 그렇다고 뭐 이거 약간 애매한 얘기긴 한데, 그렇다고 헥사곤 구조로 다 구조를 완성한다고 그렇다고 이 프로젝트가 뭐 엄청나게 뭐 막 그 제곱의 양만큼 재밌어질까? 뭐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 완성된 결과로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답변이 됐나? 예.
네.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팀원들끼리 한번 상의를 해보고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과연 UAUS 프로젝트 어디까지 디벨롭하는 게 좋을지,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디자인한 부분들을 그래도 그냥 끝까지 뭐 완성도 측면에서 갖고 가면서 전시를 준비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디자인적으로 좀 더 디벨롭하면서 그래도 뭐 어쨌든 온라인 전시니까 뭐 투시도나 조감도 뭐 이런 어떤 디지털 상의 뭐 그래픽적 이미지로 프레젠테이션해서 시민들의 호응을 이끌어낼지, 뭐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어떻게 방향성을 다 뭐 잡느냐, 뭐 그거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